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이십 십팔 라운드 경기 울산현대와 서울과의 전반전 사십오 분 경기가 이제 잠시 뒤에 출발하겠습니다. K리그 팬들에게 얼굴을 선보이고 있는 기성용 선수는 박주영 선수와 벤치에 함께 앉아있고 오늘의 단짝인 이청용 선수는 선발로 경기에 나서게 됐습니다. 홈에서 경기를 치르는 울산현대 베스트 십일, 오늘 골문을 조현우 선수가 지키게 됩니다. 그리고 백포라인 박주호와 불투이스, 김기희와 김태환, 그리고 중원에서 공수조율 원두재가 책임지고요. 이선의 공격라인 박정인과 신진호, 고명진과 오른쪽에 이청용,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도 원톱은 주니오가 책임을 집니다. 오늘 골문 양한빈 선수가 지키게 되는 에프씨 서울입니다. 백포라인의 고광민과 김남춘, 황현수와 윤종규, 중원의 두 명은 김원식과 정현철입니다. 그리고 이선 공격라인 정한민과 한승규, 오른쪽에는 조영욱, 그리고 오늘 경기 원톱의 윤주태가 공격을 이끌게 되는 에프씨 서울입니다. 오늘 김남춘, 황현수 두 명의 선수가 중앙 수비를 책임지고 있는 서울입니다.
자, 잘 빠져나왔어요.
뒷공간 뒤쪽으로 연결됐군요.
고명진 열렸어요. 고명진, 고명진!
고명진 박스 안쪽 왼발 뜨고 말았습니다. 고명진의 왼발 슈팅! 골키퍼의 키를 넘긴다는 게 그대로 크로스바까지 넘기고 말았습니다. 왼쪽에서 고광민이 공을 따냅니다. 짧게 밀어주고 윤주태, 측면에서 안으로 다시 한번 열렸고 그대로 오른발 슈팅!
잘 들어왔어요. 고광민 열렸어요. 고광민!
빗나가는군요. 고광민의 오른발. 예상보다 상당히 공격적으로 경기를 만들어가고 있고 좌우 측면으로 크게 흔들어가면서 공격을 만들어가고 있는 서울입니다.
일단 에프씨 서울이 전체적으로 좀 패스 타이밍을 간결하게 가져가면서 좋아요. 빠졌어요.
주니오 쪽으로, 자 왼쪽 측면이 열렸습니다.
주니오, 주니오 열렸어요.
울산의 공격 빠르게 밀고 들어갑니다. 주니오 들어왔고 박스 안쪽까지.
주니오, 주니오, 주니오!
자 이번에 뒤에다 왼발 슈팅! 오늘 서울이 초반부터 라인을 많이 끌어올렸기 때문에 온사이드 빠르게 밀고 들어갔던 주니오의 왼쪽 측면 돌파 슈팅까지.
모든 선수 하나하나가 다 소중하다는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원식이 크게 돌립니다. 오른쪽 측면에 조영욱, 오늘 오른쪽 측면으로의 공격 루트가 많아지고 있는 서울의 공격. 조영욱이 끌고 들어가고 중앙에 한승규, 그대로 오른발 슈팅까지. 일단 슈팅까지 마무리 지었고 유효 슈팅으로 만들고 있는 한승규입니다. 자 성큼성큼 김원식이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자 지금 받쳐주는 선수가 없었어요. 뒤를 돌아봤던 김원식, 이러면서 공을 뺏겼습니다. 신진호가 이어받습니다.
주니오 라인 타고 나왔어요. 주니오.
주니어가 뒷공간 완벽하게 부셨죠. 주니어 갑니다.
주니오 열렸어요.
주니어 왼쪽으로 접어놓고 주니어가 계속해서 슈팅까지 마무리.
주니오, 주니오. 그만큼 지난 시즌 득점왕이 스무 골을 기록한 타가트였는데 뭐 열일곱 경기만 치르고 지금 스무 골 기록한 대단합니다.
신진호의 코너킥 낮고 강하게 갑니다. 박스 안쪽 혼전 상황. 박스 안쪽 디고!
어, 살아있어요. 오, 골!
이청용 선제골 만드는 울산현대 일 대 영으로 달아납니다.
자, 신진호 선수의 코너킥이 날카롭게 문전 쪽에 올라왔고 이청용 선수가 수비하고 있던 정한민 선수를 등지고 바로 터닝 슈팅으로 첫 번째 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 먼저 주니오 선수의 슈팅 일단 떨궈 놓고 가슴으로 잡아놓고 오른발 터닝 슈팅으로 마무리 지었던 이청용입니다. 오늘 쌍용 매치를 맞이해서 이청용 선수가 K리그 조금 더 기성용 선수보다 먼저 들어왔잖아요. K리그는 이러한 것이다 확실하게 보여주는군요.
뭐 출전하는 선수마다 모두 모두 좋은 활약을 좀 펼치고 있어요.
원터치 돌려놓습니다. 박정인 돌아오는 공 이어받고 굴절됩니다. 하지만 이 공은 박주호 쪽으로 중앙으로 꺾어주고 주니오 쪽 주니오!
자, 살아있어요. 주니오, 주니오.
주니오가 달려봤습니다만 먼저 판단이 빨랐던 양한빈 골키퍼.
자, 미드필드에서 한꺼풀 벗겨나오면 이런 좀 찬스를 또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측면으로 빠르게 올라가고 왼쪽 측면에서 낮은 크로스가 갑니다. 하지만 불투이스가 일단 높게 처리했고요. 여전히 살아있는 공 원바운드 됐고 여전히 공은 살아있습니다.
자, 살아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조영욱 오른발!
조영욱, 조영욱!
오른발 슈팅 아주 힘있게 한번 때려봤는데요. 자, 타점이 좀 빨랐죠. 깎여 맞았어요.
크게 드러나지 않게 조현우 선수 역시 입단하자마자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잘 들어왔어요.
김태환 고명진 쪽으로 뒷공간 길게 갑니다.
고명진. 오!
자, 걸렸어요. 그리고 휘슬이 울립니다. 자, 지금은 박스 바깥쪽에서 지금 파울이 나왔고 이 파울은 옐로 카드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저 지금 울산 선수들이 항의하는 부분은 카드 색깔에 대한 부분. 저 다시 한번 지금 이제 브이에이아르 과정을 지금 확인하기 위해서 박병준 주심이 아마도 좀 이런 부분을 좀 확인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김태환 선수가 예리하게 들어가죠. 이 패스가 정확하게 고명진 쪽으로 일단 공간에 떨궈놓고 고명진이 밀고 들어갑니다.
속도와 타이밍 속에서 이런 타이밍에 패스가 들어와야만이 찬스를 잡아낼 수 있는데,
자, 고명진 선수를 향해서 공간에 떨궈놓고 예리한 패스가 일단 들어갔습니다. on-field review 끝났고, 자, 지금 아
아, 먼저 지금 고명진 선수에 대한 움직임이 오프사이드로, 자, 경고는 이렇게 되면 이제 취소가 되고 그대로 이제 오프사이드로 에프씨서울의 골 소유권이 돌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고명진이 조금 앞서 있었다라는 판정이 떨어졌습니다.
지금 명단에 지금 들어온 상황이니까 전체적인 선수들을 좀 체크하기 위해서 오늘 경기도 좀 경기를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잘 들어왔어요.
앞쪽으로 밀어주고 자, 가슴으로 접어놓고 들고 들어갔던 윤주태. 하지만 마지막 터치가 좀 길게 떨어졌고 조현우가 공을 가져갑니다. 앞쪽으로 길게 처리했던 공 일단은 공 연결되지 못했고 뒤쪽에 박정인이 볼커트 뒤로 짧게, 그리고 이청용이 왼쪽으로 이동, 신진호 쪽으로 밀어주고 주니오까지 패스가 연결됩니다. 주니오 중앙에서 밀고 들어가고 오른쪽으로 이동, 그대로 오른발 슈팅까지 마무리.
주니어, 주니어!
주니오가 욕심을 한번 내봤던 울산 현대의 공격.
사실상 결승전 전북과의 원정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또
윤주태 중앙에서 측면으로 조영욱 이어받고 박스 안쪽 밀고 들어갑니다.
열렸어요. 윤정규.
윤종규, 윤종규 다시 한번 반대편 띄워주는데요. 연결되지 못합니다. 박정인이 공을 가져갑니다. 울산의 반격. 고명진 오른쪽 김태환, 최전방인 주니오가 있고, 자, 스피드가 좋은 김태환이 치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뒷공간으로 주니오, 주니오 쪽 먼저 자리를 잡았던 황현수가 왼발로 길게 처리합니다.
자, 주니오, 주니오.
황현수가 끝까지 쫓아갔고, 자, 지금은 무릎을 조금 만지더니 주저앉았습니다.
전반 중반에도 경합 과정 속에서 좀 종아리 쪽을 붙잡고 쓰러졌던 황현수인데,
네, 자, 왼발로 걷어내는 동작이 자연스럽게 보이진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근육이 올라왔고 주저앉아 있습니다. 코너킥 뒤쪽에 골!
오!
만들어지는군요. 또 하나의 코너킥에서 주니오의 득점! 이렇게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울산현대입니다.
지금도 좀 코너킥에서 좀 어수선한 상황이라 지금 고명진의 왼발 코너킥, 여기서 볼이 맞고 흐른 게 주니오 선수가 far post 쪽으로 돌아 나왔고 여기서 가볍게 자유롭게 또 본인이 해결하면서 올 시즌 스물한 번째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황현수가 부상 때문에 지금 치료를 받는 과정에서 이 서울에게는 또 한 골의 실점이 만들어지고 말았네요.
아, 황현수 선수는 더 이상 경기를 좀 치르기 어렵다는 판단하에
네, 차오연 선수가 황현수를 대신해서 경기에 투입되는 서울입니다. 김도훈 감독이 후반전 시작과 함께 첫 번째 교체 카드를 활용을 합니다.
자, 지금 이십이 세, 이십이 세 이제 이하이 카드인 박정인 선수를 빼고 윤빛가람 선수가 일단 첫 번째 교체 카드로 투입이 됐습니다.
네, 전반전 끝나고 가장 늦게까지 남아서 몸을 풀었던 선수가 바로 이 선수였는데 아마 후반전에 투입을 좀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황현수의 부상으로 차오연 선수가 전반전에 투입이 됐고요. 신진호 중앙으로 꺾어놓고 이청용 밀고 들어가는 이청용이 그대로 깔고 들고 갑니다. 그리고 중앙으로 꺾어주고 자, 그 장면 먼 거리 윤빛가람 왼발 슈팅!
윤빛가람 열렸어요. 윤빛가람!
정확한 슈팅!
지금도 볼을 부드럽게 지켜낸 뒤에 윤빛가람에게 이 볼도 이청용 선수가 빼줬고 뭐 지체하지 않고 수비 라인이 뒤쪽으로 물르다 보니까 윤빛가람의 강력한 왼발 슈팅도 한 차례 나왔습니다.
네, 윤빛가람의 코너킥 휘어져 갑니다. 박스 안쪽에서 뒤쪽에 흘렀고요. 걷어냅니다. 자, 지금은 비어있는 골문을 자, 어렵게 어렵게 윤종규가 걷어냈군요.
자, 지금 전반에도 지금 두 번의 실점을 코너킥에서 실점을 한 서울인데 골문 안에 들어가는 볼을 윤종규가 걷어냈습니다.
네, 정확하게 패스가 연결됐고 뒤쪽에 박주호가 이어받습니다. 앞쪽으로 살짝 밀어주는 공은 윤빛가람. 자, 코너 플래그 인근으로 밀고 들어가고 다시 한번 측면 연결, 뒤로 돌아오는 공 패스가 연결됩니다. 윤빛가람 크로스 시도 반대쪽으로 길게 올라오는데요. 자, 이청용이 자, 어느새 여기에 나타났군요.
자, 뒤...
윤빛가람의 크로스가 반대 방향으로 길게 올라오는 공, 자, 앞쪽으로 잘라 들어갔던 이청용의 헤더입니다. 측면으로 짧게 밀어주고 서울의 공격 하프라인 건너와 있습니다. 앞쪽에 윤주태 원투 펀치.
잘 들어왔어요. 좋아요. 조영욱
자, 지금은 앞쪽으로 연결 주면서 낮게 깔아줍니다. 뒤쪽에 연결. 아, 지금은 마지막 터치가 좀 이렇게 길게 떨어지는군요. 고명진이 부상으로 교체아웃, 그리고 이동경이 경기에 투입되는 울산입니다. 잡아놓고 짧게 한승규 쪽으로.
잘 돌아섰어요.
자, 그 장면.
한승규, 한승규
자, 지금은 앞쪽으로 밀어줍니다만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자, 살아있어요.
그리고 밀고 박스 왼발 다시 한번 밀고 들어갑니다.
윤주태.
자, 계속해서 밀고 들어갔습니다. 중앙이 워낙 두터웠던 울산이었는데요. 한승규의 코너킥 앞선에 낮게 흘렀습니다. 뒤쪽으로 흐르는 공. 자, 마지막 슈팅까지 연결되지 못했고요. 자, 이청용이 빠르게 달립니다.
자, 이청용 빠져나왔어요. 공격수가 셋.
역습으로 갈 수 있는 울산의 공격. 자, 공격수 세 명, 수비수 두 명입니다. 이청용, 이청용 중앙으로 섞어 들어갑니다.
이청용, 이청용 잘 빠져나왔어요.
앞쪽으로 밀어주고. 자, 패스가 일단 연결이 됐습니다.
이동경.
그리고 이동경. 자, 여전히 살아있고. 자, 이청용이 살려내면서 반대 방향 높게 띄워주는 윤빛가람 머리로 떨궈놓고 슈팅이 없네요.
기성용 선수도 계속 지금 경기를 지켜보면서 김호엽 감독 대행이 뭐 좀 경기를 어떻게 좀 풀어나갈 것인지에 대한 이가 얘기를 좀 주고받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측면 연결. 조영욱이 이어받고 윤종규와 원투 패스 연결. 오른쪽 측면에서 윤종규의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잘 올라왔어요.
박스 안쪽!
윤주태!
뒤쪽에 열렸고 그대로 왼발 슈팅! 뜨고 말았네요. 아크 정면에서 왼발로 마무리 지었던 한승규입니다. 자, 고요한 선수 경기 투입, 그리고 조영욱 선수와 교체가 되는군요. 교체가 만들어지는군요. 에프씨 서울의 마지막 교체 카드, 기성용 선수가 경기 투입. 쌍용 매치가 오늘 경기에서 만들어지는 순간입니다.
자, 계속해서 전방으로 좀 좋아요.
한,
지금 잘 돌았어요.
한승규가 밀어주고, 자 지금 고요한 선수가 박스 안쪽 마지막 터치!
자, 고요한 열렸어요. 고요한, 고요한!
자, 밀고 들어갔던 고요한의 공격이었는데, 자 지금은 고요한 선수의 마지막 터치가 좀 길었네요.
자, 본인이 아쉬운 만큼 지금도 직선 패스 두 차례가 딱 들어오자마자 골키퍼 좀 맞설 수 있는 상황. 이런 좀 패스 타이밍이라던가 패스 시도는 서로 좀 계속해서 좀 지양해야 되겠습니다.
네, 김태환 두 명 사이 밀고 들어갑니다. 중앙으로 꺾고 들어가고, 자 지금은 김원식과 충돌인데요.
오,
자, 지금 무릎과 무릎이 크게 충돌한 것 같아요. 아, 두 선수의 오른쪽 무릎 밑에 이 정강이 부분이 아주 강하게 부딪혔습니다. 뒤늦게 들어왔던 김태환에게 옐로 카드.
자칫하면 이 두 선수 좀 큰 부상을 좀 당할 뻔했습니다.
네, 기성용이 끌고 올라가고 방향을 한번 빙글 돕니다. 김원식 쪽으로 짧게 돌려놓고 중앙에서 전진 패스, 윤주태 오른발!
윤주태!
돌아서면서 오랜만에 슈팅까지 한번 연결시켜봤던 서울의 공격, 하지만 너무 높게 떴습니다.
뭐 무리해서라도 일단 기성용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일단은 어려운 상황에서 경기 투입이 돼서 오른쪽 측면에서 정확하게 패스가 연결됩니다.
좋아요. 잘 갈라줬어요. 윤종규.
윤종규, 윤종규 낮게 깔아주고 한승규, 한승규 잡았어요.
한승규 잘 돌았어요.
그대로 왼발 굴절!
한승규!
조현우가 공을 가져갑니다. 자, 지금도 기성용의 패스가 오른쪽으로 정확하게 연결.
기성용의 장점이죠. 대지를 가르는 대각선 패스에 윤종규의 크로스, 이 볼을 이어받아서 한승규 선수의 슈팅까지 이 세 선수가 간결하게 볼터치를 가져가면서 슈팅 한 차례 또 만들어냈습니다.
네, 고광민 공 나가지 않았습니다. 윤주태 잡아놓고 짧게 밀어주고 한승규 방향을 틀어서 전진 패스.
잘 돌았어요.
자, 지금 이어받고 오른발 슈팅!
윤주태! 윤주태!
빗나가는군요. 윤주태 오른발. 자, 지금은 아크 인근에서 오른발로 슈팅까지 강력하게 한번 만들어봤던 서울의 공격.
그 기다린 만큼 또 해외에서 이제는 국내에 복귀하면서 본인들이 좋아요. 일단.
윤주태가 중앙으로 갑니다. 서울의 공격. 자, 일단 공 잘 살려놓고 오른발 슈팅까지 또 높게 뜨네요. 자, 오른쪽 측면에 공간이 많이 열려있죠. 이동경이 달립니다. 자, 중앙으로 빠져있는 이청용, 뒷공간 주니오, 주니오, 저 주니오 쪽으로 주니오.
자, 이청용 안쪽 주니오 빠져나왔어요. 주니오, 주니오, 주니오!
자, 지금은 자 선택이 좋았던 양한빈. 하지만 공격은 계속 이어집니다. 다시 이청용 박스 안쪽까지 밀고 들어갑니다. 자, 방향을 틀어서 다시 한번 오른쪽 접어놓고 또 접습니다.
자, 이청용 열렸어요. 이청용.
이청용이 뒤쪽으로 패스 돌려놓고 아크 정면에 윤빛가람 짧게 밀어주고 돌아오는 공 윤빛가람 왼발. 윤빛가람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이청용 지금은 중앙에 많이 빠져있는 이청용의 공격은 오른쪽 측면에 김태환 쪽으로 정확하게 패스 연결.
다시 한번 수비 라인 좀 무너졌어요.
공간도 많이 열려있고 김태환이 갑니다. 중앙으로 접고 들어가는 울산의 공격. 김태환, 주니오 이 대일 패스.
이청용 열렸어요. 이청용.
이청용 반대 방향 열려있는데요. 아직 살아있습니다. 박주호, 박주호 뒤쪽 왼발 슈팅!
이동경, 이동경.
자, 몸으로 육탄 방어. 그리고 굴절 자, 이청용 쪽 살아있습니다. 마지막 반대편 그리고 왼발 슈팅.
다시 한번 박주호!
자, 지금 박주호 선수의 이게 왼발 슈팅일까요?
마치 이게 좀 뭐 미니게임 하듯이 지금 울산 골문 쪽에서의 많은 찬스들이 좀 있었는데,
네. 패스 주고받고 자, 뒤쪽 연결 이동경의 왼발은 육탄방어에 걸렸고 자, 지금 밀어내는 공이 지금 못 맞고 들어갈 뻔했어요.
자, 우리 또 공교롭게 걷어낸다는 볼이 이청용 선수에게까지 연결이 됐는데 이 모든 찬스들이 일단 날아갔습니다.
네. 신진호 오른쪽 측면 공간이 있습니다. 김태환 쪽으로 일단 잡아놓고 김태환이 오른쪽으로 꺾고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이동경 조금 더 앞쪽으로 윤빛가람 오른발 슈팅!
자, 잘 돌아왔어요. 윤빛가람 열렸어요. 윤빛가람!
자, 지금 윤빛가람이 공간이 열리자마자 지체 없이 슈팅까지. 김도훈 감독이 이제 마지막 교체 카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정훈성의 투입을 준비하고 있는 김도훈 감독. 그리고 오른쪽 측면에 김태환이 크로스 올라갑니다. 주니오 돌려놓습니다. 이청용 선수가 교체 아웃되면서 정훈성이 경기 투입되는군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그라운드 안에서의 쌍용 매치는 여기에서 마무리. 자, 지금은 이제 무득점으로 끌려가고 있는 서울인데요. 경기 막판에 일단은 마지막 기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코너킥이 만들어졌습니다. 한승규가 키커로 나서고 박스 안쪽에는 이제 기성용도 공격수 변신입니다. 코너킥 올라갑니다. 뒤쪽으로 너무 길게 떨어지는 공. 자, 두 명의 선수가 뒤 엉키는데 정훈성이 먼저 가져가는군요.
자, 정훈성 볼 지켜냈어요. 정훈성.
정훈성 울산의 역습, 공격수가 세 명이고 자, 수비는 한 명밖에 없습니다.
자, 반대쪽에 주니오 이동경.
정훈성, 정훈성 주니오 돌아 들어갑니다. 정훈성 선택 그대로 왼발 슈팅 맞고 굴절 득점이군요. 골! 정훈성의 쐐기골이 터집니다.
지금도 좀 코너킥에서 볼을 끊어낸 이후에 정훈성 선수가 빠르게 수비 숫자 하나 공격 숫자 세 명을 만들어냈고 패스를 선택하기보다 슈팅이 시도가 됐는데 이 손에 맞고 굴절이 되면서 득점이 된 상황이라 전혀 뭐 문제가 있는 상황은 아니었고 그대로 세 번째 골까지 울산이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네. 울산은 홈에서 삼 대 영으로 크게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자, 추가 시간에 정훈성의 득점이 터졌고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 울산과 서울의 십팔 라운드 경기는 울산이 삼 대 영의 완승을 가져갑니다. 오늘 경기는 특히 쌍용 매치가 완성이 되면서 K리그의 또 하나의 역사가 또 만들어졌습니다.